뭐래?
일요일에는 주문이 많은 편이야?
일요일에 생각보다 많은 편. 우리가 일요일에 이제 영업한 지 한 3년 됐나? 일요일에 코로나 터지고 나서 이제 쉽지 않았잖아? 그래서 일요일에 하기 시작을 했던 것 같아. 취소가 진짜 많이 들어왔어. 그때 직원들 당장 월급을 어떻게 줘야 되나. 아, 진짜 아침마다 좀 힘들었던 것 같아. 코로나 초창기에는 클래스적인 부분에서 취소가 많이 들어왔던 것 같고, 이제 우리는 기업 출강도 전문적으로 하고 있었으니까 일단 주기적으로 다니던 기업 출강 회사에서 회사의 지침상 못하게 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일단 1차적으로 타격이 왔고, 이제 그때 당시에 우리가 이제 교육청에 등록이 돼 있었기 때문에 공고사항 지침으로 뭔가 수업을 못 했었어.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도 그랬지. 그래서 근데 사실 전화위복이라고 생각이 지금 드는 게 전략적으로 이제 판매를 어떻게 하면 많이 끌어올릴 수 있을까를 많이 고민했던 것 같아.
로즈피엘을 처음에 어떻게 하게 됐지?
로즈피엘 밥 먹다가, 집에서 혼자 밥 먹다가,
그때 네가 꽃집을 하고 싶다고 했잖아, 옛날에.
그치, 꽃집을 하면 어떻냐고 계속 너한테 물어봤었지. 자기 전에. 그러니까 너가 내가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고 했을 때는 오케이였지만 내가 뭔가를 했을 때 그게 수지타산이 안 맞는 일은 안 된다고 계속 말을 했었잖아.
응.
네, 로즈피엘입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시작한 거잖아.
그치.
그게 사실 너는 이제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아주 배가 아픈, 아주 부러운 지금 직종을 갖고 있단 말이야. 네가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감사한 일이야, 진짜. 근데 나도 쉽진 않았어. 근데 그거는 중요한 것 같아. 내가 이 일을 돈적인 부분으로 보고 시작을 했으면 시작을 못했을 것 같긴 해. 평소에 전화가 오는 거 많이 짜증나냐고?
음.
아, 고객 전화는 짜증 안 나지. 근데 이제 자영업을 하게 되면 무슨 전화가 또 많이 오냐면 그 대부업 전화가 진짜 많이 와. 하루에도 한 진짜 6통화, 7통화씩 오는 것 같아. 그런 거는 좀 짜증나.
근데 해결책을 찾았어. 아, 전화 받아야지 찾다가 봤는데 070이야. 그럼 100% 대부업이거든. 진짜 완전 짜증나. 근데 애플워치 봤는데 070 끊으면 되니까. 그래서 애플워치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그 이상한 전화 오는 거에 대한 거부감이 줄어서 어쨌든 전화 왔을 때 바로바로 고객인지 아닌지 내가 확인할 수 있잖아. 그리고 이제 가게 전화로 오니까 또 나머지 고객들은 또 그런 거는 이제 스트레스 없지.
내가 삼성전자를 다니는데 네가 애플워치를 쓰는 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 아니, 바구니에 이름 있어? 내가 한번 지어볼까?
어, 좋아.
후르츠 칵테일.
후르츠 칵테일.
너의 매출은 나날이 오르고 있어?
응.
매 해마다?
현재까지는 운이 좋게도 그랬네.
올해까지도 계속 오르고 있다?
올해는 아직 잘 모르지? 끝나지 않았으니까. 그치만 이제 우리가 부수적으로 클래스 101이라는 온라인 클래스 플랫폼을 올해 하게 됐잖아. 그래서 거기서 나온 부수적인 매출이 굉장히 컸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사실 올해 내가 다른 일이 있으면서 일을 좀 많이 줄였잖아? 근데 거기서 그거를 메꿔줘서 타격은 없었던 것 같아.
그럼 혹시 기억에 남거나 웃겼던 고객 있어?
기억에 남는 고객 많은데 지금도 우리는 진짜 단골분들 위주로 거의 많이 형성이 돼 있으니까 밀도감 있는 친밀감을 갖고 있는 고객들 우리 되게 많은데 그중에 그래도 좀 기억에 나는 고객 많이 베스트 5 안에 들으라고 하면 초창기 때 진짜 나 아무것도 아닌데 와줬던 고객들이 생각이 나는데 6년 전 얘긴데 그때 우리 가게가 조금 수원에서 유명하게 만들어줬던 계기를 선물해준 고객이 있어. 그때 되게 나한테 요구사항이 많았어. 그 고객이. 만드는 과정은 사진을 찍어서 보내줄 수 있냐는 거였어. 그렇게까지 해줄 순 없잖아, 내가. 그래서 안 되는 이유를 진짜 길게 써서 보내고 있는데 아이폰 뭘 잘못 눌러서 그 모든 장문이 다 지워진 거야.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나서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보냈어. 그냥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는 게 더 편하겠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근데 그때도 엄청 바빴었거든, 그때. 그래가지고 막 하고서 보내줬어. 근데 그분이 픽업하러 오신 날 케이크를 들고 온 거야. 근데 그 당시에는 수원에 그 레인보우 케이크 아예 없었을 때였어. 너무 친절하게 잘 해줘서 너무 고맙다면서 자기 너무 감동받았다면서 그걸 사온 거야. 근데 시간이 지나고 그게 이유가 있었다는 걸 내가 알게 된 거야. 그 내용은 즉슨 첫 월급을 받아서 부모님한테 처음으로 꽃 선물을 하는데 용돈을 이제 그 꽃에다 감아서 하는 거 선물을 해주고 싶었는데 그분이 진짜 그 회원이 많은 다음에 3대 카페가 있어. 여자 중에 여자들이 가입하는 3대 카페, 그 유명한 카페 중에 하나에 우리 글을 올려주고 싶어서 나한테 그렇게 요구를 했던 거였었던 거야. 그래서 내 친구의 동생이 그 언니 친구네 가게가 거기 올라왔는데 지금 댓글이 500개가 달렸다면서 나한테 캡처해서 보내준 거야. 그래서 그분이 선물하게 된 계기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이렇게 해줬고 이렇게 응대해줬고 이런 꽃집인데 뭐 계속 추가적으로 지금 며칠 지났는데 꽃이 너무 싱싱하다. 응대도 너무 좋았고 이분 너무 감동적이었다 하면서 나의 스토리를 다 담아준 거야. 그러면서 이제 그거를 본 거기 회원분들이 댓글로 막 너무 진짜 자기도 감동이다부터 시작해서 여기서 꼭 꽃을 하고 싶다. 자기도 이제 선물 받으면 여기서 하고 싶다 해서 진짜 그때 당시에 수원에서 20대 초창기에 첫 월급을 받은 여자분들이 여기서 진짜 용돈으로 발생되는 그런 상품을 되게 많이 했어.
아, 그 글 때문에 많이 했어, 심지어?
심지어 많이 했어. 그리고 그 글이 댓글이 500개가 넘게 달려서 되게 유명했어. 거기서 인기글이었어. 그게 계속 추가적으로 댓글이 연쇄적으로 달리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되게 유명해져 있었더라고.
음,
심지어 그 글을 보고 미국에 살던 분이 우리 클래스 등록하신 분도 있었어.
대단하네.
응. 그래서 그분이 많이 기억이 남아. 지금 잘 살고 계시겠지? 그래서 진짜 뻥이 아니고 종종 운전하다가 가게에서 막 이렇게 만들다가도 간혹 그분 생각나. 되게 고마워. 그래서
이건 얼마짜리 바구니야?
이거 우리 제일 많이 나가는 바구니 85,000원. 많이 나가. 우리는 85,000원짜리가 제일 많이 나가고. 그래서 이름도 베스트 바구니. <laughs>
야, 꽃집은 언제가 제일 대목이야?
사람들이 많이 알다시피 가정의 달인 5월달.
5월달?
어.
아, 5월달이 대목이라면은,
음.
아, 어느 정도 버는지 얘기해 줄 수 있어? 5월달에?
이거는 꽃집마다 좀 다르긴 한데 매출 많이 하는 데는 3,000도 한다고 나 들었어.
5월달에 월 3천?
어.
야,
아니, 아니. 월 3,000 아니고 어버이날 주간에만 3,000.
어버이날 주에만 3천만 원 벌.
3,000. 응, 응. 뭐 우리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야, 그치.
우리는 그 위치 특성상 좀 그건 어려운 것 같고.
베스트 바구니는 지금 이제 다 된 거야?
거의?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이거를 바구니가 원래 뭐라고 부르지? 그냥 꽃바구니라고 부르나?
그치, 꽃바구니라고 하지. 꽃바구니 주문하고 싶다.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시지.
근데 꽃바구니는 이런 거는 테이블 위에다 올려놓고 계속 볼 수 있는 거야?
아, 그치. 테이블 위에 올려놓으시고, 이제 종이컵 같은 걸로 물을 이제 플로리폼에다가 한 컵씩 주시면서 물을 계속 공급을 해주면 볼 수 있지, 계속. 음. 이제 그린 처리만 하면 될 것 같아.